마지막으로 뭡니까?
That's why we need to scenario.
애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는다고는 이야기하는데 다윗이나 엘리야, 바울은 말씀의 응답을 최고 많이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We need to see
애절함이 있었잖아요. 다윗이 뭐였습니까? 하, 나는 왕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비바람 치는데 저기에 있지 않냐?
desperate.
이런 애틋함이 있어야 됩니다.
You have that
우리가요 말씀을 받으면서요 애절함이 없어요. 그냥 무관심하고 농담으로 대충 듣고 설마 아이고 자꾸 망설이고 이러지 말고 이게 없으면 죽는 것이다. 이렇게 붙잡아야 됩니다. 한 맺히게 붙잡아야 됩니다.
Don't
이 한 맺히게 붙잡은 것을 보고 다른 말로 뭐라고요?
you that's what kind of because the people
이십사 시 기도다.
아멘.
don't want to. That's what
한이 없는데 무슨 이십사 시 기도가 나옵니까? 기도를 스물네 시간 한다고 이십사 시 기도가 아니에요. 한이 맺혀 있으면은 일 분만 기도했는데 스물네 시간 이거밖에 안 돌아가는 거예요.
here to
렘넌트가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렘넌트가 무너집니다. 그냥 있으면은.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 살릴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그 우리는요, 여기가 앞으로 렘넌트 살리는 알유티씨가 돼야 돼요. 우리 교회는 렘넌트 살리는 알유티씨 교회가 돼야 됩니다. 전도 선교로 할 때 뭡니까? 이, 이 애절함이 있어야 돼요.
When we do
우리의 다섯 현장에 대한 애절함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냥 아이고 우리 교회 오 대 캐치프레이즈구나 이러지 캐치프레이즈가 아니에요. 뭐 해니까 여러분이 한 군데 이상 가슴을 뚫고 매일마다 기도해요. 교회 헌금, 우리 인가 헌금도 뭐 합니까? 교회도 어떻게 우리 후대에게 이 상태 물려주면 안 된다. 십의 일조가 아니고 더 많이 내도 살 수가 있어야 돼요. 세계 선교할 만큼, 렘넌트 살릴 만큼, 알유티씨 운동할 만큼. 그래서 결론을 이야기하면요, 여러분들에게 고통이 있습니까? 말씀 속으로 들어가세요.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어떻게 하면 응답받느냐? 응답을 받아야 돼요. 응답을 못 받으면 여러분 인생이 황폐해집니다. 그런데요, 자꾸 다른 응답을 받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어려움 올 때마다요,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When you pray, you receive answer.
여러분이 언제 치유됩니까? 언제 힘이 납니까? 내가 응답을 받고 있구나. 내가 응답을 받고 있구나.
아멘.
내가 응답을 못 받고 있다고 여기면요, 지 아무리 뭐 좋은 일이 일어나도요, 내가 응답을 못 받거나 이러 불행해지고요, 자꾸 영적 문제가 쌓이고 남은 건 자살할 것밖에 없어요. 근데 아무리 그런 자살하고 싶은 환경이 돼도요, 내 마음에 내가 응답을 받고 있구나 이래 여기지면요, 자꾸 치유가 일어나고 용기가 일어나고 소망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응답을 못 받구나. 그럼 하나님하고 여러분만 알잖아. 아무도 몰라. 응답을 못 받아도 응답 받는 척하고 그래도 해야 되니까 일 등 목사되고 일 등 중직자처럼 해야 되니까 받는 척하고 있는 거지 나는 알잖아요. 근데 남이 볼 적에는 아이고 저 사람은 저래가 되겠냐 뭘 이러지만 그 사람이 응답을 받고 있으면 남 모르는 행복이 있다니까, 남 모르는 기쁨이 있다니까. 인생은 똑같으니까 그 집이나 우리 집이나 똑같은 어려움이 있지만 나는 비밀 열쇠가 있다니까, 마스터 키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는 이해 안 되는 행복과 평안과 누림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응답을 받으려면요, 고통 속에 있지만 그 고통 가운데 담겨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In suffering.
그래서 기도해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기도해야 어디느냐? 무조건 기도하지 말고 말씀 성취를 놓고 기도해요.
There's those
응답이 되어지는데요, 결국은 남는 것은 말씀 성취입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쪽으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고요, 말씀이 성취되고 난 이후에 또 큰 응답이 옵니다. 여러분에게 왜 고통을 줍니까?
the work
여러분에게 왜 고통을 줍니까? 하나님이 말씀 성취하시기 위해서 고통을 줍니다.
Why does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결국은 어려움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뭐 하려고요?
difficulty?
말씀 성취시키려고 고통을 준 거예요.
What was
요셉이 이 눈치를 빨리 챘단 말이에요.
it was the
아, 이게 그 말씀 성취하려고 하는 거구나.
Joseph found out, okay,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쪽으로 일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even today, 네.
그렇고 지금도요, 사도행전 딱 두 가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성취하는 쪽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쪽으로, 구원을 이루는 쪽으로.
The book of Romans, whatever things
또 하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성취되는 쪽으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turn into good. Should
이쪽 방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빨리 로마서 팔 장 속으로 들어가요.
yet
빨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속으로 들어가요.
in
이 속으로 들어가면은, 이 속으로 들어가 생각하고 행동하면은 약속하신 응답이 성취되어질 줄 믿습니다.
into Rome, if you act upon and
그래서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여러분에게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기도할 때 빨리 눈치를, 기도를 백날 했는데도요, 맨날 문제 해결해달라면 여러분 기도를 지금 종교적으로 하고 율법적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if to solve
어떻게, 그래요. 나 기도를 안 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안 주시구나.
you
기도를 안 해서 응답을 안 주시는 게 아니에요.
you may think, I just pray.
그래가 금식하고 철야하지 말란 말이에요.
That's not right.
어려움과 고통을 왜 주느냐?
The reason
성취될 말씀 속으로 자꾸 끌고 가기 위해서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why you
그래서 요셉을 어려움 속으로 끌고 들어갔는데요, 요셉이 이 눈치를 딱 챘단 말이에요.
why that's why
이미 요셉이 눈치를 채버렸기 때문에 완전 임마누엘 상태가 된 거예요. 그 상태를 보고 보디발의 집에 왔을 때 이미 이런 영적 상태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이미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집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when Joseph realized the Lord, Potiphar bought him as a slave.
사무엘, 다윗, 디모데는요, 어릴 때 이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어릴 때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Learned about great
모세와 엘리야, 엘리사, 바울은 실컷 열심히 사역했지만은 이런 사실을 놓치고 자기 특심을 가지고 죽을 고생만 하다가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even Moses and Elijah, Elisha.
그렇지만 말씀을 제대로 깨달은 후부터는요, 한 시대를 진동시키는 응답의 역사를, 사실은 좀 늦게 깨달은 모세, 엘리야, 바울 보세요.
He learned to so many steps before
모세 시대에요, 성경 전반부 시대에 모세가 전부 다 장식합니다.
but
엘리야의 시대 보니까 출애굽 시대에는 모세가 다 움직이고요.
they all high
엘리야, 엘리사 시대는 출바벨론 시대는 이 사람들이 다 움직였어요. 기적이 그게 다 일어납니다.
great miracles
출로마 시대에는요, 바울 중심으로 다 움직입니다. 이분들이요, 전반기에 생고생 다 했던 사람들이에요.
in Rome.
그러다 고생한 만큼요, 언약을 확실히 붙잡은 겁니다. 완전히 인생이 바뀐데 바뀐 정도가 아니고요, 막 하나님이 천하, 천지를 진동시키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전 성도님들이 말씀 성취의 축복을 이제부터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